오호. 역시 최종화 금역의 결전. 와, 이제 최종화네. 하, 좋아요. 아, 드디어 저장! 드디어 저장할 수 있네요. 자, 일단 저장을 하고요. 전 잠깐 파-, 빨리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십칠 화가 계속 전투만 일어나가지고 진짜 긴장이 연속이어가지고 저도 지금 화장실을 못 갔다가 지금 갔다 왔고요. 자, 이제 최종화죠. 최종화 이제 한번 엔딩을 하면, 엔딩을 향해 한번 달려볼까요? 갑시다! 오, 뭐야. 애들이 다 기절해 있어.
여기
여긴 루크도 살아있네요.
모두들
이제 정신이 들었나, 소년.
우르라스. 우르라스. 제정신으로 돌아온 우르라스죠.
우르라스?
일단 경계. 우르라스를 향해.
경계할 건 없다. 너와 대적할 생각은 없으니. 미안하다. 이번 일은 모두 내가 심약한 탓에 일어난 일이야.
미안하다. 다 내 탓이야.
제정신이 돌아왔나 보군요.
마왕은 이미 나한테서 사라졌다.
아,
뭔가 음, 둥쿵 둥쿵 두근 소리가 계속 나네.
이건 대체...
마왕의 심장 소리지.
오, 이게 마왕의 심장 소리구나. 계속 두근두근한 게.
아,
에?
마왕이 부활할 거다.
오, 부활하는 마왕.
모두 깨워야 돼.
그래. 그러니 빨리 여길 벗어나거라.
빨리 여길 벗어나거라.
네?
내가 목숨과 바꿔서라도 시간을 벌 테니.
허, 내가 목숨과 바꿔서라도 시간을 벌 테니.
너희들은 여길 벗어나서 탈리스한테 이 사실을 알려줘. 마왕이 마침내 부활했다는 이 절망적인 사실을.
절망적인 사실을.
미안하다. 보내주고 싶지만 이 일대는 마왕의 결계가 쳐진 터라 전이주술이 듣지를 않는단다.
안 돼요!
안 돼요!
뭐라고?
우리도 함께 싸울 거예요.
역시 에디의 성격이면 그럴 줄 알았습니다. 함께 싸울 거라고.
나와 루크는 분명 마왕한테 대항할 힘을 지니고 있어요.
이 기회에 없애버리겠어요! 그거죠.
아티팩트가 없는 한 그 힘은 발휘할 수 없다. 시간이 없다. 빨리 도망쳐.
빨리 도망쳐!
싫어! 난 도망가지 않아요!
난 도망가지 않아!
남자는 등을 보이지 않아요!
<laughs> 고집스런 면까지 탈리스를 닮았군.
둥, 마왕 나오겠죠. 이제 곧, 곧.
아, 어...
사이아 먼저 일어났고,
루크, 루크, 정신 차려!
사이아 눈에 먼저 보이는 건 역시 루크죠.
어,
아,
루크, 사이아? 루크, 이제 정신이 돌아왔구나.
이제 정신이 돌아왔구나.
난 진상을 확인하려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지진.
뭐, 뭐야 이 진동은?
어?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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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저건
저건
저게?
압바둠 마왕이죠. 아하하하하.
나 부활했노라. 봉인의 멍에로부터 마침내 도망쳤다.
나 부활했다.
마왕!
<laughs> 마도사여, 너의 마음 제법 쓸만하더군.
성의 힘이여, 내게로 오라! 모든 것을 무찌를 해신의 창이여, 나비스!
창이여. 나빌스! 역시 안 먹히죠. 으,
가소롭군.
가소롭군. 받아라! 어!
오로라스!
얼어버렸어. 대박.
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오로라스님의 마법이 이렇게 간단히 튕겨나오다니!
아, 그러니까 자기 마법을 자기가 맞은 거네. 튕겨나와가지고. 와.
모두 조심해!
조심해!
마왕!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냐?
내가 통합 아티팩트란 말이지.
세계를 파괴하고 모두를 위협하다니 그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야!
그게 대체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야?
마침 봉인도 풀렸으니 순순히 원래의 세계로 돌아가는 게 어때?
어, <laughs> 에디 아주 당당하게 말하죠. 원래 세계로 돌아가는 게 어때?
에디, 대체 뭐 하는 거야?
겁먹은 거냐, 에디?
그렇게는 못하지.
그렇게는 못하지.
왜냐하면 이건, 아니, 이 세계는 원래 우리 것이기 때문이지.
뭐라고?
뭐라고?
이상한가 보군. 좋다. 내 들려주지.
네, 들려주지.
이 세계에서 아주 멀리 떨어진 곳에 우리들이 사는 세계가 있다.
마계. 말하는 거겠지, 마계.
황폐해지고 시들어만 가는 세계. 너희들이 마계라고 부르는 세계.
역시, 역시 마계.
에센스 플레인이란 우리 세계의 재생을 위해 우리들이 만들어낸 다른 공간.
갑자기 또 어려운 이야기를 하고 있어. 이야기 어렵게.
원래 이 세계는 우리들이 이주할 것으로 창조했다.
음, 이 세계는 우리들이 이주할 곳으로 창조했다. 그러니까 마족들이 창조했다고, 이 세계를? 설마?
헛소리 하지 마! 누가 그런 망언을!
망언을!
너희들이 지닌 짐승적인 요소는 그건 바로 우리들이 실험체로 너희들을 만들어냈다는 증거.
그러니까 이런 마족들이 인간을 실험체로 만들어냈다고요? 이거 뭔가 세계관을 완전 뒤엎는 그건데?
다른 환경에서 사람들이 살아가기 위한 실험에 지나지 않는다.
그러니까 실험체였다, 너희들은. 그거죠.
이 세계는 처음부터 우리들의 것이었다.
우리들의 것이었다.
아니야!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이 세계는 이곳에 사는 모두의 것이다!
모두의 것이다, 이것은.
<laughs> 모두의 것 아니지.
아니지.
이 세계는 인간의 것. 너희들의 것은 절대 아니다. 우리 인간만의 것이지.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약간 이해하기 어려운데, 지금 마족들이 자, 자신을 인간이라고 그러고 너희들은 단지 실험지일 뿐이다, 그런 걸 그렇게 말하는 거죠.
너 같은 괴물이 인간이라고?
너 같은 괴물이 인간이라고? 그러니까 네가 인간, 네가 인간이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우리는 잔혹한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스스로 육체를 개조했다.
스스로 육체를 개조했다.
괴물이라고?
괴물이라고.
<laughs> <laughs> 이것이야말로 궁극적인 모습.
저게 궁극적인 인간의 모습이라고요? 좀 그런데. 마왕의 모습이? 다리는 없고 날개 달려있고.
인간은 보다 강해지도록 진화되어 왔다. 이 모습이야말로 인간 본연의 모습이다.
인간 본연의 모습이다.
이 짐승놈들
이거 약간 뭔가 <laughs> 바뀐 거 아니에요? 인간이 이 마왕 같은 모습을 보고 짐승이라고 그러고 짐승이라 불-, 불러야 되는데 오히려 이 마왕이라는 놈들이 인간을 짐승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에?
비록 그 얘기가 사실이라 해도 너희들 멋대로 해서는 안 돼!
너희를 멋대로 해서는 안 돼!
뺏고 파괴하고 죽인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의 본질.
성악설이야, 성악설? 인간은 원래 사악하다!
아니야. 넌 자신이 인간이라고 하지만 절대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네가 그럴 리가 없어!
무엇이라고?
무엇이라고?
인간이란 여러 사람들과 마음을 교류하면서 조금씩 만들어져 가는 거야.
만들어져 가는 거야!
에디, 너...
처음부터 다른 사람을 짓밟는 짓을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너 따윈 인간이라 볼 수 없어!
인간이란 만들어지는 거야!
<laughs> 무슨 소리를 하나 했더니만 벌레 같은 놈이 영리하군.
벌레 같은 놈이 영리하군. 벌레래요, 이제는.
뭐? 벌레 같은 놈?
짐승에다가 이젠 벌레.
잘난 척하지 마!
어허, 내 놈은 우리의 부활을 도와준 아티팩트.
아티팩트.
뭐라고?
진실을 모른 채 우리를 위해 잘 일해주었다. 넌 정말 괜찮은 도구였어.
괜찮은 도구였어.
그 대가로 너만은 살려주마. 내 애완용으로.
루크를 애완동물로 쓰겠대요, 압바둠이. 진짜 동물로 생각하네. 어서오세요. 으아하하하하하.
아빠둠!
압바둠!
룩! 혼자 놔두면 안 돼!
지금 약간 예, 루크가 발끈해가지고 지금 마왕 앞에 딱 갔죠.
기다렸다. 이때를.
기다렸다. 이때를. 역시 도발에 걸리면 안 돼.
어?
윽!
내 일부가 되게 해주마. 통합 아티팩트여.
으아! 뭐야?
루크! 루크!
루크 흡수됐어. 루크 설마 죽은 건가요?
사이어, 안 돼!
가면 안 돼!
에디, 루크를, 루크를 구해줘!
모여라! 모든 아티팩트여!
모여라! 모든 아티팩트야!
통합의 장으로!
아, 또 이제 전투가 몇 번이나 일어날지.
아티팩트!
아티팩트.
아! 이그니가! 아쿠일레가 울고 있어.
아티팩트들이 지금 울고 있대요. 오.
힘이 넘친다. 이게 바로 아티팩트의 힘!
힘이 넘친다!
마침내 내 손에 들어왔노라.
루크를 돌려줘!
루크를 돌려줘!
<laughs> 소용없다. 이놈의 의식은 벌써 꺼져가고 있다.
음,
그, 그럴 수가.
그럴 수가.
아! 부활의 향연이 시작됐도다.
부활의 향연이 시작됐도다! 오, 압바둠을 물리쳐라. 전원 전투불루. 뭐, 딱히 그건 없네요? 적, 쫄따구는 없네.
라핏 쇼.
라피 셔트! 역시 체력이 안 달어. 자, 일단 라비는 피하자. 너도 피해. 일단 피해. 라이징 소드! 아, 별로 안 다네. <laughs> 인플렉트! 어디서 마법을 써!
라핏 쇼.
취소시키기! 좋아! 어, 뭐야. 취소 안 됐네?
자, 일단 명상.
다르가리스!
발다리스! 와우!
라이징 서!
라이징 소드! 일단 피하자. 대기. 빽빽! 일단 회복부터 하고 보자. 자, Inflict. 음.
Rapid Shot.
Rapid Shot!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 정도 피해주면은 적당히 레벨업, 그러니까 클리어가 되는 거네요.
완전 회복?
완전 회복?
안 돼. 안 되겠어.
어떻게 해서든 데미지를 입힐 방법이 없을까?
그러니까 데미지가 안 입죠, 지금. 마왕이.
공격이 안 된다!
공격이 안 된다!
어, 어쩌면 좋지?
애들 지금 다 당황하고 있어.
마왕의 손에 넣은 아티팩트를 루크를 통해서 사용하고 있어.
그러니까 루크가 모든 아이, 아티팩트를 약간 다 쓸 수 있는 그런 통합 아티팩트여가지고 지금 아티팩트를 쓸 수 있으니까 어떻게든 루크만 떼어낼 수 있으면은 좀 피해를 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루크를 통할 수만 있다면.
룩, 제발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려.
룩! 어.
어, 루크 목소리.
아직 의식이 남아있군. 끈질긴 녀석.
끈질긴 녀석.
룩! 룩! 룩, 눈을 떠.
눈을 떠!
넌 강한 사람이잖아.
과연 루크가 이겨낼 수 있을 것인가?
소용없다.
소용없다!
보라, 이제 곧 문이 열릴 것이다.
오!
이리로 오라, 나의 친구여.
마계의 문 같은 느낌인데?
너희들이 추구했던 새로운 세계가 여기 있노라.
여기 있노라!
룩!
사이야 절규하네. 루크! 하면서.
바르카.
아!
사야!
사이야!
루크,
사이야 설마 죽는 건 아니겠죠?
루크, 눈, 눈을 떠.
그래 다행히 일어나긴 하네요.
루크,
사이야, 루크를 향한 애정 잘 봤습니다 지금.
나의 루크.
언제부터 너, 너의 루크야?
사야,
사이야.
사야, 사야,
어? 어찌 된 거지? 이놈의 의식이!
오, 지금 루크 정신 완전히 차렸어요 지금. 마왕 안에서.
사야, 사야!
예! 오. 오. 에디 일격 일품.
어,
루크 결국 살아났구만.
루크, 무사했구나. 다행이야.
아, 또 그린라이트.
루크, 너 울고 있니?
오, 그러고 보니까 루크는 감정이 약간 배제된 그런 인간 중에 하나가 그런 감정이 배제된 것처럼 알았는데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네요. 말이 제대로 안 나와. <laughs>
우, 울고 있다고? 내가? 루크. 마음? 사야, 나한테도 있었다니. 다른 사람을 생각하는 마음이. 루크, 루크!
루크. 그러니까 감정은 그러니까 처음부터 결여된 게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라는 걸 보여주는 건가? 모르겠네.
루크, 넌 뒤로 물러나 있어.
뒤로 물러나 있어.
무슨 소리야? 난 아직 싸워야만...
으!
그 몸으로 무리야.
무리야.
내가, 내가 널 지켜줄게.
내가 널 지켜줄게.
사야,
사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사야. 좋았어! 공격이다!
공격이다!
그래!
시끄러운 벌레 같은 놈.
벌레 같은 놈들. <clears throat> 오,
드디어 왔군. 이 세계를 제압할 때다.
문에서 약간
저놈들을 죽여라!
죽여라!